안녕하세요, ssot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운동 갔다가 일 갔다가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. 운동을 시작한 지 12주 차고요. 이번 주에 운동을 많이 못했어요. 추석이라 가지고 월화수 문을 닫아가지고 운동을 못 갔죠. 못 가고 홈트도 못했죠. 부모님 댁에 내려가 있어가지고. 그래서 어제 하체하고 오늘 등이랑 어깨하고, 네, 왜 그러지? 어깨하고 끝입니다. 안 했습니다. 또 갑자기 운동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홈트도 안 했습니다. 그게 제가 추석 때 운동을 못 해가지고 막 걱정을 했는데 그냥 어느 순간 에이 그래 그냥 deloading 이런 것도 있잖아요. 몸도 막 갑자기 운동해가지고 좀 놀라고 그랬을지 모르니까 좀 쉬자 해가지고 먹고 자고만 했습니다. 그래서 좀 살이 쪘네. 근데 확실히 쉬니까, 쉬고 나서 하니까 괜찮아. 막 그 전까지 오버트레이닝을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쉬고 나니까 더 뭔가 운동 능력이 향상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아팠던 것도 좀 나아진 것 같아. 근데 나 좀 이상한 게 손이 계속 저려요. 특히 오른손이 한 몇 주 동안 계속 저리네. 처음에는 잘 때? 이럴 때만 저렸는데 요즘에는 하루 종일 저려요. 이게 막 찾아보니까 운동 때문에 그런 건 아니라 그러고 막 손목이나 팔꿈치나 어깨나 목 디스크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아픈 데가 없거든? 근데 손이 계속 저려. 여기 왼손도 조금 저려. 그래가지고 어떡하지, 병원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그러고 있습니다. 어쨌든 12주차 운동을 많이 못해서 글쎄 변화가 글쎄 여태까지 일주마다 느껴지는 변화는 딱히 여러분들이 못 느꼈을 테지만은 몸무게가 또 좀 늘었습니다. 추석 동안에. 닭가슴살이 지금 에어프라이어에 잘 익혀졌습니다. 저거 이제 먹어야 돼요. 진짜 어떻게 보면은 운동하는 것보다 먹는 게 더 힘들어. 나 솔직히 지금 배고픈데 안 먹고 그냥 자고 싶거든? 자는 게 더 땡기거든? 근데 <laughs> 먹어야 돼요. 먹는 게 진짜 좀 힘드네요, 여러분들. 어쨌든 간에 추석 좀 쉬었다. 3일 쉬었고 다시 이제 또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12주차.
그래서 이번 주 일단 계획이 일단 운동 다시 시작하고 이제 한 주 또 지나가면은 홈트를 또 이제 서서히 또 적응하면서 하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네, 지켜봐 주시고요. 열심히 운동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뭐 운동이 아니어도 돼요. 그냥 뭐든지 하고 싶은 거, 하면 좋을 것 같은 거 다 시작하셔서 같이 여러분 같이 해요. 네, 어쨌든 간에 뭐 까먹은 거 없겠죠? 이번 주 포인트, 손이 너무 저리다. 그래서 이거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요. 몇 주 동안 이래가지고. 무튼 안녕. 안녕, 화이팅. 퓨. 안녕.